그곳으로 끝없는 도전, 인내와 고뇌 꿈꿔왔던 그날이여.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공만지는 고레츠카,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쿠니모토입니다. 가가와 신지, 세르주 그나브리인데요. 자, 슈팅 기회, 발락인데요. 찬스죠. 수비의 멋진 블로킹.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눈앞으로 연결. 터치아웃 스로인. 하세베 마코토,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레반도프스키.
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신속하게 프리킥 진행. 레온 고레츠카. 때려야죠. 슛! 레온 고레츠카의 골입니다.
아, 이 골은 세상 어떤 골키퍼도 막지 못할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상단 구석은 뭐 어떤 키퍼가 와도 막을 수 없어요. 정말 멋진 골 터졌습니다.
나가토모를 거쳐갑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볼 다툼, 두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사카이 히로키, 가마다, 오카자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클로제 움직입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사카이, 오카자키 신지입니다. 결정적 기회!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자, 이제 올려야죠.
가마다 다이치, 페리시치, 발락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레반도프스키의 볼터치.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멋진 헤더골입니다. 역시 헤딩골은 타이밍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주 적절한 타점에서 멋진 헤딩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정말 발로 넣는 아주 다이나믹한 슈팅도 멋지지만 이 또 헤딩골 보는 묘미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인저리 타임 이 분, 양팀이 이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아주 침착하게 지금 빌드업이 되고는 있는데 상대 수비를 흔들려면 좌우로 좀 많이 전환을 시킬 필요가 있죠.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어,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오카자키 신지입니다. 키미히 움직입니다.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오카자키, 자, 한 방 있습니다. 좋은 기회. 아, 이 슈팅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 스스로도 자책할 만합니다.
네.
본인 잘 알겠죠.
위협적인 공격수 페리시치. 발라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그나브리 받아줍니다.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쿠니모토. 야, 슈팅 기회. 오카자키 신지입니다. 공 만지는 고레츠카. 레반도프스키인데요. 요주아 키미히. 쿠니모토입니다. 가마다 다이치. 벗겨냅니다. 공 잡습니다. 그나브리. 공 만지는 알폰소 데이비스. 데이비스. 네, 수비가 적절하게 끊었습니다. 반칙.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공 만지는 알폰소 데이비스. 좋은 기회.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발라. 세르주 그나브리인데요. 세르주 그나브리 폭발적인 스피드를 유지한 상태에서도 강력한 슈팅을 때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양발 슈팅도 매우 좋아졌죠.
네, 가마다. 쿠니모토입니다. 아, 훌륭한 퍼스트 터치예요. 공 지켜냅니다.
그렇습니다. 터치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클래스가 느껴지죠. 레반도프스키. 태클 들어갑니다. 쿠니모토. 때려야죠. 슛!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아, 크로스바 바로 아래로 살짝 들어갔습니다.
네, 아, 크로스바 맞을 것 같았는데요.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 다시 한번 동점이 기록됐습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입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가마다. 구십 분 경기 중에 이제 팔 분이 남아있습니다. 가로채기 예측 좋았습니다. 경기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하지만 오 분이면 어떤 드라마든 충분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을지. 아, 팬들이 탄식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그렇습니다. 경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아쉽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환영점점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인저리 타임 삼 분입니다. 막판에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치고 들어갑니다.
자, 올라가죠.
아, 골키퍼 선방. 연속된 선방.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양팀
You let it go, go. 너 빨리 달려. You let it go, go. 더 높이 higher. You let it go, go. 난 이젠 달라. You let it go, go. 예전의 내가 아냐. You let it go, go. 멈출 순 없어. You let it go, go. 열정을 fire. You let it go, go. 난 시작됐어. You let it go, go. 폭발할 강력한 엔진처럼. Go, ready, set, go, go. Ready, set, go, go. 더 강해진 나의 모습. Go, ready, set, go, go. Ready, set, go, go. 찬란한 영광의 그날이여.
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밖으로 걷어냅니다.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줍니다.
야, 정말 마지막 어, 최후의 보루 수비수 아닙니까?
네.
네, 키퍼까지 지친 상황인데 어, 완벽한 실점을 막아냅니다.
기회죠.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미나미노. 바로 올려야죠. 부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하세베 마코토 연결받습니다. 미나미노 다쿠미. 나카타. 아, 퍼스트 터치가 안 좋았어요. 넘겨줍니다.
맞습니다. 좀 기술적으로 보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구자철. 야, 슈팅 기회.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미나미노 다쿠미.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자, 홍철 어떤 선택을 할까요? 홍철. 자, 현재 가성비 끝판왕, 뭐 급성비라고도 불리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감독들이 홍철을 써보면 이 홍철의 매력에 빠져들죠.
리턴 패스. 황의조가 공 잡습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손흥민 동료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전혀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어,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자, 이 위치에서의 프리킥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요? 가가와 신지, 하세베, 가마다 다이치. 아깝습니다. 골대를 살짝 넘어갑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홍철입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드리블이 좀 무리였습니다. 압박이 워낙 좋았거든요. 가가와
자, 찬스입니다.
볼터치하는 정우영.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미나미노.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자, 큰 그림 그리는 기성용. 기성용 오늘도 경기 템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어, 패스와 킥의 정확도가 매우 우수하죠.
전반전 종료. 후반전에 임하는 선수들, 감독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나... 네, 이건 반칙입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도미야스, 가가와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주심이 골문 앞을 가리켰습니다. 골킥입니다. 이동준을 거쳐갑니다. 쿠니모토입니다. 가마다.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아, 지금 흐름에서 어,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도미야스, 가마다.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하세베 마코토, 가가와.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미드필드 싸움만 너무 치열했습니다. 경기의 템포도 상당히 느리고 슈팅이 너무 적어서 관중들이 지금 짜증이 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양팀 모두 상대를 너무 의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지루한 패턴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가가와, 나카타, 마크맨 제쳐냈어요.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공 잡는 구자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적절한 패스로 계속 이어가려 했습니다만 결국 끊기고 맙니다. 나카타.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아, 좋은 터치 보여줍니다. 구자철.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멋진 골로 주장의 역할을 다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역시 캡틴이 골을 넣게 되면 일단 선수단 분위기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렇게 어, 응원을 보내는 것. 저것은 진짜 신나서 응원을 보내는 거예요. 선수들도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볼을 헌납하고 맙니다. 가가와 신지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제쳤습니다. 가로채기 예측 좋았습니다. 환상적인 개인기를 성공시킵니다. 반칙으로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지금은 오히려 흐름이 끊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황의조예요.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결정적인 기회에 부심이 좀 서운하겠네요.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오늘의 마지막 휘슬이 울림.
Legendary.